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됨에 따라 추위로 사투를 벌이는 취약계층에겐 그 어느 때보다 외롭고 힘겨운 겨울이 되고 있습니다. 강서구 보건소는 소외되기 쉬운 사회 취약계층에게 건강한 겨울나기를 위한 방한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보건소 의료진들은 한겨울 추위 속에서도 선별진료소 운영과 역학조사 등 코로나십구 확산 차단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보건소 방문 보건간호사들은 방역 업무를 적극 지원하면서도 취약계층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했는데요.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에 따라 의료기관 및 외출이 어려운 취약계층에게 한파 안심꾸러미를 전달했습니다. 한파 안심꾸러미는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와 어르신 영양식품, 보온 양말과 발크림 등 방한용품으로 구성됐는데요. 강서구 보건소는 방문 보건간호사를 통해 오는 이월 말까지 저소득 독거노인 등 방문 건강관리 대상 어르신 약 천 세대에 한파 안심꾸러미를 전달합니다. 또한 안부전화 모니터링과 제한적 가정방문을 통해 어르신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있는데요. 강서구는 동절기 건강관리 요령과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생활수칙 교육을 실시해 건강한 겨울나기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강서구 보건소는 비대면 모니터링 관리와 제한적 가정 방문을 통한 지속적 건강관리로 동절기 취약계층 관리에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최근 경남 진주와 거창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해 축산농가의 불안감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강서구는 질병의 관내 유입 방지를 위해 가축전염병 방역 대책 상황실을 운영합니다. 강서구는 매년 철새 도래 시기인 시월부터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 위험지역에 대한 예찰과 소독을 강화하고 사전 예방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강서구에서는 백이십삼 개 농가에서 약 팔만 마리의 닭과 오리를 사육하고 있는데요. 강서구는 지난 시월 오일부터 가축 전염병 방역대책 상황실을 설치해 방역관리를 강화했습니다. 강서구는 방역 차량을 이용해 축사와 철새 도래지 주변 소독을 수시로 시행하는 등 적극적인 예방 조치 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시월 십구일부터는 축산농가 밀집지역 진출입로에 거점 소독시설을 설치하고 축산 차량의 출입 통제와 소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강서구는 관내 축산농가에 대한 소독약품과 생석회 지원을 확대했습니다. 강서구는 부산시 가축방역관과 축협공동방제단 등 유관기관과 비상연락체계를 유지하며 가축 전염병 발생 긴급 대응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강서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